부산역에 오늘의 좋다. 공짜로 이런 야경을 볼 수 있다니. 안녕하세요.
부산역에 정해진 시간에 도착합니다.
부산역 도착. 진짜 역 코앞이잖아.
예, 예약건 확인되시고요.
되게 높은 데로 주셨네요. 십팔 층. 히히히 기대된다. 야, 무사 도착. 화장실은 요렇게 샤워실이 있고 장도 요렇게 있고 안은 요런 느낌. 세면대가 따로 요렇게 나와 있고요. 침대에 소파도 있고 테이블에 티비. 여기 호텔 느낌이 좋아서도 했는데 view가 괜찮은 것 같은데 과연. 오, 요런 느낌 괜찮은데? 원래는 술 먹을 예정이 아니었는데 방에 들어오니까 야경이 너무 예뻐서 <laughs> 맥주 한 잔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사와버렸어요. 이틀 동안 이거 뭐 대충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서 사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laughs> 불을 한번 꺼봤는데 여기 더 야경이 잘 보이네요. 이런 느낌이고요. 건물 두 개 있는 게 좀 아쉽긴 하다. 영천맥주. 오? 오, 이거 처음 먹은 건데 맛있다. 와, 더 깔끔하고 맛있네. 성공. 날씨 좋다. 앞머리가 마음에 들게 됐어. 오, 도착. 여기가 사진들 많이 찍던 거기구나. 지금 아침 열 시 반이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서 회 먹겠다고 지금 온 거야. 미쳐가지고.
이게 찐이네. 대박. 구석자리로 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대박. 날씨가 여름인지 가을인지 모르겠네.
이번 정류장은 영선아파트입니다.
저번 부산여행 때 흰여울 문화마을 보고 왔는데 제일 좋았어서 제대로 보고 싶어서 다시 왔지요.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 미세먼지 아쉽다. 아, 시원해. 좋다. 이런 이쁜 데는 디저트가 별로 맛이 보통 없는데 여기 완전 맛있어. 대박.
밥 먹으러 가야지.
비둘기가 신기하게 있네. 해녀촌보다 여기가 나을 수 있겠는데? 바다가 너무 예뻐서 홀리는 기분이다 뭔가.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laughs> 여름 같아. 너무 목말라서 맥콜 하나 샀어요. 근데 저는 이거 뒷방 좋아하는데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르고 안 좋아하더라고. 아으, 음, 맛있어 맛있어. 맥콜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네 시밖에 안 됐는데 기분은 한 다섯 시, 여섯 시 된 것 같지 왜? 역시 핫플에 오니 사람이 바글바글 딱 하네. 하하, 귀여워. 지나가다 발견했는데 분위기가 좋아 보여서 내일은 여기 올 수도 있지롱. 오늘의 콩밥집 쉐르. 화장실이 굉장히 쇼킹하네. <laughs> 아, 세면대가 이렇게 있네. <laughs> 완전 꿀이구만. 이 캐리어 괜찮다.
편안하고 빠른 임플란트 교정치료.
무사 도착. 숙소 와서 어제 사둔 맥주를 마시고 있습니다. 코난 보는 중. 이거 전에 본 건데 만화책으로 본 내용인데 범인이 기억이 안 나. 궁금해. 잘 먹었습니다. 눈 됐네. 날씨가 나쁘진 않네. 아싸. 준비 완료. 나가봅시다. 오늘의 아점은 스스키노라는 스프커리집이에요. 근데 약간 뭐 되게 윙스러운 데 있네? <laughs> 아, 오랜만에 느껴보는 스프커리의 향이라니. 사진 찍고 나서 닭다리 잘 발라주셨어. 완전 대박 맛있었음. 짱.
네, 같이 넣어드린 안내지에.
안에 홀이 없어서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좀 어쩔 수 없이 길거리에서 좀 먹어봐야겠어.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입이 터지지 않을까 매우 걱정이 되네요. 어제 못 갔던 데다. 흐. 이따 저녁에 시간이 있으면 가보고 아니면 다음 기회에. 뭐야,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아, <laughs> 찾았다, 히떼.
예를 들어서 무지향 개수만 카운트해도 완전
이럴 계획이 일도 없었는데 어제 새벽에 봤던 김전일이 계속 생각나.
나이스 샷. 다 있다. 완전 궁금, 완전 궁금. 오늘의 저녁 이구자 양곱창. 와우, 지글지글. 어, 너무 맛있었다. 최고. 최고, 최고. 짱, 짱. 네.
어차피 야경 보러 오고 여기 훨씬
어머, 네. 너무 좋다. 와우. <laughs> 어머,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너무 예쁘다. 따단딴. 여기가. 와, 여기 대박인데? 이걸 공짜로 본다고 그냥? 와, 이쁘다. 와, 실물이 진짜 이쁜데. 아, 아쉽다. 좋다. 공짜로 이런 야경을 볼 수 있다니 대박. 다음에 꼭 또 올게. 너무 이뻐. 안녕. 와, 이쁘다.